최고 꼬맹이입니다. 아 최고 꼬맹이.
누구 꼬맹이?
최고 꼬맹이.
최고 꼬맹이. 야! 어디 갔는가? 지금 숨바꼭질 한다고 가더니 어디 가버렸어. 음, 응, 가자.
사람이 너무 많아.
가봐. 응, 가봐.
사람이 너무 많아.
들어가봐. 우와. 우와. 너무. 응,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너무, 너무 사, 사람이 많은데? 오. 어, 그래도 괜찮은데?
발이 너무 발이 너무 뜨거워.
괜찮은데요? 그냥?
아이고, 그게,
여기다.
저 발은 괜찮아요.
공주야.
네.
그러니까 저기 뭐냐, 양말 신고 와야지.
여기에서 한 10분 있었어요. 뭐 보내주세요. 인스타 올려야지.
어.
영상인데.
영상, 동영상이야?
동영상인데, 동영상인데, 동, 동영상인데,
어? 여기 찍혀있네.
동영상인데.
동영상인데,
근데 왜 거꾸로 들어요?
야, 꼬부라든 거야? 아닌데?
여기 밑에 있잖아요.
어, 그러나? 아니잖아. 어, 이게 맞아.
아니, 지금 저거 빨간 게 밑에 있잖아요.
어.
오빠 아니면은 못 찾겠다 깨꼬리 해가지고 김도진 나오게 해.
아니요, 밥 먹고 있다는데.
아, 갔어?
아.
밖에서 고기 먹고 있다는데.
그래?
아, 아.
어,
뜨끈뜨끈하구만.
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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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하고. 어, 뜨, 뜨거운데?
가자. 꺼려. 여기 옆으로 갈게. 애 옆으로. 괜찮아요, 저는.
음, 아. 야, 정민이도 뜨거운 거 잘 버티네.
난 더운 거 싫어.
왜?
더워.
엄마 닮,
저도, 저도 더위 진짜 많이 타서 왔는데.
우리 주인 엄마 닮았는가 보다. 엄마가 더운 거 못 참잖아. 열이 많아서.
난 아빠 뿅
어? 뿅이 뭐야?
손이 나와요. 원래 봐봐요. 이렇게 있었잖아요.
어.
다리 꼬면서 게임하기.
이렇게 있었는데 뿅
뿅. 아, 좋다. 그지?
덥다.
더워?
아, 좋으면서 덥다.
오빠, 아우, 시원하다.
덥다.
시원한데?
덥다.
더워?
좋으면서 덥다.
우리 뭐 하세요? 응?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
어?
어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이게 뭔데?
이게 무슨 일이야?
산수유 그거 어떻게 하는가 몰라.
가위바위보. 누나, 나 거짓말 안 치고 초록 한 개가 정자 빨간색 한 개.
네. 아빠 가.
무슨 일이시죠?
지금 돌고 있어. 애들 찾아다니고 있어.
네.
<laughs> 아, 또 도담이는 어디 갔는가?
뭔가 아 내가 너무 빨라.
다른 애들 다 있는데 도담이가 없네. 도담이가 없어. 하우 짜 밖에서 지금 혼자 없어. 아 그래요? 너 아까 후 먹는 게 너무 맛있게 먹어. 후 불어가지고.
될지 모르겠거든. 뛰는 것 좀 멈춰볼래? 로아 갑자기 로아가 생각나네. 로아 보고 싶다. 뽀로로? 어 이게 맞나?
누나.
야 예전에 로아 로아 트램폴린에 있을 때 한 손으로만 하고 손 안 대고 그냥 이렇게 삥 돌아가는 거.
아, 얘, 얘 그거 이게 야, 니, 니 내가 부금 틀어줄게, 야.
어, 나, 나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. 누나, 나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.
야, 니 부금 틀어줄게 이거. 야, 이, 나 이거 부금 하나 틀어줄게 잠시만. 아, 니 헤드폰을 좀 칠게 미안해.
싫어. 어차피 내 비번도 모르잖아.
아, 누나 덤블링 한번.
아 그래. 어디요? 제대로.
우르르간.
이거 실패자 소녀거든요 이거.
아우 시원하다. 아우 시원하다.
찍는 거 제대로 보이길래 아니 제대로 보이게 이렇게.
오케이.
김도진.
다음 넘어, 다음.
야 하늘로 날아가겠다.
하나 먹어봐. 빨리 와. 와. 어머.
오!
어머.
오!
어, 어.
오!
다시 해봐.
얘 그것도 야, 얘 한
김도진도 해봐.
저는 못해요 잘.
손 짚고도 점블링해요.
어? 누나. 저 이제 연습하고 있는데. 그래 얘 연습하고 있어요. 제가 우와 이거 내가 뛰어.
오!
들어가자.
애들이 최초로 뛰어는 거예요. 이거 애들 못, 못 뛰었거든요, 원래. 원래 하웅이만 뛰었어요, 하웅이만.
형 해봐. 우와.
오!
우와.
아.
해봐.
야, 이.
야, 너 가운데까지 왔어.
형 점프해봐 점프해봐.
저 끝에서.
형 점프해봐.
어?
나 띄워주라.
내가, 내가, 내.
이러니까 애- 애- 아까 애들이 좋아했구만. 어?
와, 와.
와.
하늘을 나는
하늘 남자.
우와! 얘가 왜 날아?
도준이도 앉아봐. 어? 형아가 다 띄워줄 것 같아.
얘가 왜 날아? 야 도지 지- 도지 뛰어. 쟤 감싸.
시작!
나 아까 여기까지 올라갔다. 그냥 해볼게.
안경 이리 줘.
자 시작. 아 힘들어. 오, 좀 됐는데. 아,
어, 조심해, 손가락.
아, 내 손가락.
아빠,
응.
나도 나 아파.
제가 학교에서 하던 거를 보여드릴게요. 어, 어, 아이언맨?
아이언맨.
아이언맨.
오. 앞구르기?
아, 무서워!
아니 아이언맨은 어? 한번 앞구르기를 손을 안 짚고 해요 얘.
그래.
오! 와, 내 말로 걸어봐. 점프 좀. 점프 좀, 점프 좀. 아, 오케이.
내 발로 걸어가.
점프 좀이야.
우와! 아이언맨 보여드릴. 비키대. 위험함. 아이언맨.
오.
도민이 형.
응.
귀여워.
응.
오, 얘 다리 왜 이래? 다리 왜?
응?
봐봐요. 내 다리 왜 이래?
응. 왜?
내 다리 봐봐요.
응?
얘 왜 이래?
아이고, 상처 났는 것 같다. 아이고.